세계에서 가장 대한민국 해병대를 실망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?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띵크어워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오 위 일본. 일본은 한반도 안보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한국 해병대의 전략적 대응과 훈련 방식이 기대와 다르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. 특히 독도 문제와 관련한 대응 태도에서 실망감을 느낀 사례가 있었습니다. 사 위 중국. 중국은 한국 해병대의 미군과의 협력 및 훈련 강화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합니다. 그러나 해병대의 장비와 훈련 방식에서 군사적 경쟁력을 의심하며 실망감을 드러낸 적이 있습니다. 삼 위 북한. 북한은 대한민국 해병대를 경계하면서도 내부 문제, 훈련 중 사고 등 일부 약점에 대해 실망감을 느낀다는 선전전을 펼칩니다. 이는 심리전을 위한 전략적 표현이기도 합니다. 이 위 미국. 미국은 한국 해병대를 주요 동맹군으로 여기지만 특정 작전에서의 독립적 수행 능력 부족과 자원 배분 문제에 실망을 표한 사례가 있었습니다. 한미 해병대 간 훈련 격차도 언급되곤 합니다. 일 위 대한민국. 가장 큰 실망은 정작 국내에서 나옵니다. 예산 부족, 장비 노후화, 사고 및 부대 내 문제로 인해 국민들이 느끼는 신뢰도가 흔들리며 비판이 제기됩니다. 감사합니다.